십 킬로그램 절임 배추, 오늘 양념 이거 딱 맞았거든요. 이 양념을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무는 삼 킬로그램를 준비했어요. 삼 킬로그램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세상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아, 김장김치가 이렇게 쉬운 거구나. <laughs> 배추만 절인 거 오면 금방입니다. 자, 이제 무채를 다 썰어줬으면 여기다가 대파를 좀 썰어 넣을게요. 원래 쪽파가 한 줌 있으면 좋은데 없어갖고 좀 작은 대파를 준비했어요. 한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고 넣어주고, 고춧가루는 다섯 컵을 넣을 건데 일단 두 컵만 먼저 넣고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빨갛게 물들여 놓을게요. 그렇게 하면은 고춧가루에 무가 절여질 거예요. 빨갛게 또 물도 들여 놓고 이렇게 버무려서 한쪽에다 치워놔 줄게요. 오늘은 밀가루 풀을 쓸게요. 물은 일 리터를 넣고 밀가루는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어주세요. 불은 중불에다 놓고 이렇게 저어주세요. 계속. 저는 찹쌀가루로도 많이 하고 뭐 또 밀가루로도 해도 상관없습니다. 계속 저어주면서 한 사에서 오 분이면은 풀이 완성이 돼요. 물을 좀 많이 잡은 이유가 약간 되직한 것보다는 묽게 만들어 좋아요. 자, 이제 다 완성이 됐으니까 식혀둘게요. 자, 믹서기 양념은 통마늘 한 오십 개를 넣어줄게요. 배는 좀 작은 건데 이거 하나를 다 넣어줄게요. 보통 저희 채널에서는 여름에는 사과를 많이 넣고 김치할 때, 가을에는 배를 많이 넣습니다. 배는 껍질채 같이 넣어줄게요. 양파는 두 개 넣어줄게요. 김치에 양파하고 마늘이 많이 들어가면 저는 훨씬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은 어렵게 안 할게요. 멸치액젓은 한 컵을 넣어줄게요. 한 컵. 매실액은 그래도 배가 들어갔으니까 딱 반 컵 넣어줄게요. 생강청은 듬뿍 한 스푼, 두 스푼 넣어줄게요. 그렇게 하고 갈아줄게요. 밀가루 풀도 다 식었으니까 손으로 싹싹 긁어서 넣어주고 믹서기 양념도 다 부어줄게요. 그 다음에 들었다 놨다 뒤집고 하면서 잘 섞어줄게요. 고춧가루를 하나, 둘, 세 컵을 더 넣어줄게요. 총 다섯 컵 들어간 거예요. 속만 봐도 맛있게 생겼죠. 간이 좀 싱거워요. 싱거울 때는 소금으로 간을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새우젓으로 간을 할게요. 새우젓 한 스푼, 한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수북하게 새우젓 두 스푼 넣고, 간을 볼 때는 반드시 김치를 한번 쫙 묻혀주고, 배추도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을 보시는 게 딱 맞아요. 김치 양념이 완성이 됐으니까 한쪽으로 잘 밀어놔주고 줄을 딱 갖고 와서 양념을 속에다 넣어줄게요. 이거 하실 때 양념 속하고 배추하고 비율을 잘 맞추셔야 돼요. 나중에 속이 모자르면 또 안 되니까. 김치 하나 완성.
자, 이제 끝이 났어요. 십 킬로그램 절임 배추, 오늘 양념 이거 딱 맞았거든요. 이 양념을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얘는 짜투리. 오늘은 십 킬로그램 절임 배추를 사용해봤고 다음에는 이십 킬로그램 절임 배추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. 경기도식으로 좀 시원하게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젓 많이 넣고. <laughs> 배추를 이렇게 한 포기를 남겨놨어요. 이거는 이따 저녁에 수육이랑 같이 먹으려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양념하고 배추하고 딱 남았어요. 그렇게 해서 수육 삶아가지고 쭉쭉 찢어갖고 양념이랑 고기랑 해서 딱 먹으면. 그리고 어 지금 아직도 공동구매 중이거든요. 네오플램 퍼펙트씰. 저도 이렇게 살면서 좋은 어, 밀폐용기 처음 써봐가지고 공구를 하게 됐는데, 어, 링크를 통해서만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화 주문도 가능하거든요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. 고정 댓글에다가 전화번호 그리고 링크 둘 다 걸어 놓을 테니까 한 번씩은 꼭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손잡이 똑 열어서 한번 눌러주면 한 손으로도 충분히 쉽게 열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중 날개라 공기 하나도 새지 않습니다. 삼 일 남았으니까 꼭 한번 고민해 보시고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